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 주는 거 아니었어? 고마워. 자. <laughs> 주세요. 응? 주는 거 아니야? 응? 아이고, 이거 주는 거 아니었어? 엄마랑 밀당하는 거야? 먹고 있어. 고마워요. 주세요. 고마워요. 하야, 엄마 아빠 갈 건데.
빠빠.
가라고 하자. 가시라고. 이따가 만나요 하자. 응.
잡는 거 너무 잘해.
우와.
엄마 아빠 만나요. 척척 다녀왔습니다. 저 왔어요.
왜 울어? 아빠 노래. <laughs> 시아야? 죄송한데 그거 왜 그렇게 물고 주는 거예요? 아구 고마워요. 자, 시아 가지세요. 아니야? 주세요. 아니야. 주세요. 아니야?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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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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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